네. 이제 그 3주차 상교시 강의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 앞에서 공부했듯이 세포의 내막계나 미토콘드리아 엽록체, 세포골격, 세포 간 상호작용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우리가 봤던 것처럼 핵의 유전 정보를 핵공을 통해서 소포체로 나오게 되면은 소포체에 있는 리보솜에서 단백질 합성이 일어나고 그 합성된 단백질은 소낭에 담겨서 다시 이렇게 이동을 해서 골지체로 간다 그랬죠. 그럼 이 골지체는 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막은 막과 서로 연결되고 이어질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이 소포체 막과 골지체 막이 만나서 이 안에 들어있던 단백질이 골지체로 넘어오게 되고, 그럼 골지체에서는 단백질이 좀 더 분화가 되고 완성이 된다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완성된 단백질은 다시 골지 주머니에 담겨져서 근데 외부의 환경, 외부에 필요한 곳으로 이제 이 단백질이 이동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 골지 장치가 만들어진 핵에서 유전 정보에 따라서 리보솜에서 만들어진 단백질을 분화하고 변형시켜서 목표라는 세포로 다 보내주는 기능을 한다. 그런 내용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세포 안에 이 미토콘드리아와 엽록체는 좀 다른 소기관에 대해서 좀 특별한 기능이 있다 그랬죠. 그죠? 자가 스스로 복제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이야기를 했죠. 자가 복제 기능인데 이런 복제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이게 밖에서도 독립적으로 생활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거죠, 사실은. 그래서 어떻게 이 세포 안에 있던 생물체가 들어왔을까? 유추를 해보니까 이런 이제 그 세균이나 그리고 원시적인 남세균이나 박테리아 이런 것들이 독립적으로 살아가다가 우연한 기회에 이제 동물이나 식물의 몸 안으로 들어오게 되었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남세균의 식물체 안으로 이런 원시 박테리아는 동물과 식물 세포 안으로 들어와서 에너지를 만들고, 에너지를 생성하고 또 ATP를 만드는 그런 기관으로 되었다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독립된 생활을 하던 생물들이 세포 안에 들어와서 생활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이제 본다는 것이죠.
그 중에서도 이제 가장 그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미토콘드리아인데, 그림 보는 것처럼 이게 소기관의 모습이 되겠죠. 미토콘드리아 모습이죠. 이게 전자현미경의 실제 사진인데 많은 주름들이 이렇게 나왔어요. 많은 주름들이. 이 주름을 cristae라고 한다 그랬죠. 그래서 이 cristae 안에 이 ATP synthetase, 이게 ATP 합성 효소들이 있어서 여기 이 cristae 주름 안에서 ATP가 만들어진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많은 주름들이 있다라는 말은 이게 반응할 수 있는 표면적, 면적을 넓혀준다라고 볼 수가 있겠지요. 그래서 이 미토콘드리아는 몸 안에 들어온 어떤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 이런 것들을 다 ATP, 그러니까 생체 내 화폐, 몸 안의 화폐라 그랬죠. 여러분들 알바에서 돈을 벌면은 그 번 돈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뭐 책도 사고 신발도 사고 여러분들 사고 싶은 걸 산다 그랬잖아요. 그 마찬가지로 우리 몸 안에서도 이런 이제 들어온 영양소들을 ATP라는 몸 안에 화폐와 같은 걸로 만들어서 몸 안에 필요한 역할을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죠. 그래서 이 에너지를 생성하는 기관이 ATP다. 에너지원을 생성하는 기관이 ATP다. 이렇게 이야기했죠. 그리고 이제 이 엽록체는 앞에서도 봤던 것처럼 식물 세포에만 있죠. 동물에는 없습니다. 그리고 식물 세포만 있고, 이 엽록체는 식물체 안에는 클로로필, 그러니까 녹색 색소를 말하는 거죠. 그 녹색 색소인데 두 곳에 중요한 장소가 있는데, 동전을 쌓아놓은 것 같은 그라나 틸라코이드와 좀 이제 동전을 쌓아놓은 곳이니까 좀 어둡게 보이겠죠. 그리고 좀 이제 밝은 부분에 속하는 이런 부위를 stroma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라나 틸라코이드와 스트로마 틸라코이드 두 장소가 있는데, 오늘 실제로 이제 전자현미경 요 사진을 보시면은 좀 검게 보이는 부위들이 동전을 쌓아놓은 것 같은 이 그라나 부위라 그랬죠. 그리고 이 상대적으로 좀 밝게 보이는 이런 부위를 우리가 stroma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이 기능들 크게 두 가지 기능이 있어요. 그러니까 태양 에너지를 화학 에너지, 그러니까 설탕으로 만들어주는 작용이 광합성이에요.
그러니까 햇빛을 이용해서 공기 중에 CO2를 C6H12O6, 즉 포도당으로 만들어주는 작용을 하는 것이 엽록체의 광합성이에요. 그러니까 에너지를 만드는 작용이죠. 그래서 중요한 두 작용은 바로 첫 번째는 이 그라나 틸라코이드는 햇빛을 받는 안테나 역할을 합니다. 빛을 받는 안테나. 그래서 이 틸라코이드에서는 ATP와 NADPH2라는 에너지를 만들게 돼요. 햇빛을 받아서. 그 다음에 이제 이 스트로마 지역은 그러니까 이제 그라나에서 만들어낸 ATP나 NADPH를 H2를 이용해서 공기 중에 CO2를 C6H12O6라는 포도당으로 합성하는 기능을 하는 것이 바로 이 스트로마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그라나에서 ATP와 NADPH2를 만들어주면은 그것을 에너지원으로 해서 이 스트로마에서 CO2를 C6H12O6 설탕으로 만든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 카페 같은 데 가면은 차를 좀 달달하게 먹고 싶으면 시럽을 넣어 먹잖아요. 네, 그 시럽이 단풍나무 시럽, 단풍나무가 광합성에서 만드는 설탕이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그죠? 그래서 이런 설탕을 만들면은 이게 몸 안에서 미토콘드리아에 가서 그 설탕이 ATP라는 에너지로 바뀌게 되고 이것들이 몸 안의 모든 생리화학적 반응을 일으킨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네, 그 다음에 이제 미세소관인 세포골격이죠. Cytoskeleton. 그러니까 우리 몸에 이제 뼈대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체형을 유지하고 운동을 할 수 있는 것처럼 세포도 뼈대의 역할을 하는 것이 세포골격, cytoskeleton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세포 안에 미토콘드리아, 뭐 소포체, 핵 이런 것들이 이렇게 둥둥 떠가 있으면 움직일 때마다 출렁출렁 하겠죠. 그죠? 네, 그래서 이런 세포 소기관들을 움직이지 못하도록 잡아주는 역할, 네, 이렇게 딱 엮어서 그물처럼 엮어서 딱 고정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것들이 미세소관이다, 세포골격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세 가지, 가장 가는 액틴 필라멘트, 주로 이제 우리가 팔을 굽다 펼다 할 때 근육, 액틴, myosin이 바로 액틴 필라멘트, 액틴 섬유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미세소관은 이제 이런 데 가장 많이 뭉쳐서 이렇게 tubule, 관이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올챙이 꼬리가 움직일 때 그 꼬리를 이루는 성분이 바로 이 미세소관, microtubule이 되겠고요.
이 액틴 섬유와 미세소관 그 사이에 중간 정도의 두께를 가지고 있는 게 intermediate fiber입니다. 중간 섬유가 되겠죠. 인대처럼 늘어나거나 끊어지지 않도록 지탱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겠죠. 이 동물세포의 중심립은 약 이제 세포가 분열하게 될 때 미세소관으로 작용하게 되면서 양극으로 염색체를 끌고 이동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 그랬죠. 그런 기능을 하는 것이 중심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섬모고 편모는 이렇게 컬이 이렇게 길게 난 걸 보면 이 편모를 잘라 보면은 이 기부 쪽하고 말부 쪽, 요 시작 부위하고 끝 부위가 다른데요. 보통 이제 여기 밑에 시작 부위에는 이렇게 관이 3개씩 tubule이 작은 관 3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이렇게 9개 이렇게 구조를 이루고 있고, 위로 올라가면 올수록 구멍이 2개로 바뀌게 돼요. 그러면서 이제 올챙이 꼬리치듯이 꼬리치면서 운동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가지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런 운동 기능하는 기관이 편모나 섬모, 이런 성분들이 microtubule이 바로 cytoskeleton, 세포 골격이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마지막으로 미세소관에 대해서 나오고 있죠. 그 미세소관은, 아, 죄송합니다. 미세소관이 아니고 세포간 연접, 셀 상호작용의 인터랙션인데, 그러니까 이 세포와 세포가 우리 몸에 한 100만 개 정도의 세포가 서로 다 연결되어 있다 그랬죠. 그리고 집에 엄마, 아빠, 뭐 형, 동생, 누나 있으면은 각자 기능이 있잖아요. 아빠는 뭐 밖에서 일하면서 돈을 벌고, 엄마는 집에서 살림하고, 형이 할 일, 오빠가 할 일, 동생이 할 일, 각자 다 있지만 역할이 다르지만 그래도 가족이 다 협력하면서 같이 공동체 이루어 살아가잖아요. 그럼 세포 중에서도 뭐 광합성하는 세포도 있고 에너지를 만드는 세포도 있고 뭐 붙이거나 뭐 여러 가지 각자 기능이 다른데, 그렇지만은 다 우리 집에서도 엄마가 돈 벌고 밥하고 빨래하고 일하고 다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각자 역할이 다르지만 그래도 서로 협력해서 서로 상호작용하면서 살아가는 것처럼 세포들도 이런 소기관들이 세포와 세포가 연결되어 있어서 시그널, 신호라든지 영양분을 주고받는단 말이야.
근데 이제 이런 연결되는 그 방법이 이렇게 몇 가지가 있는데, 먼저 밀착 연접, tight junction이라고 해서 아주 타이트하게 딱 달라붙어가 물이 새나가지 못하도록. 그러니까 창자, 소화기관 같은 경우는 뭐 음식물이 밖으로 새나가면 안 되잖아, 그지? 이럴 경우는 tight junction에 탁 달라붙어 가지고 물질이 새나가지 못하게 하는 그런 이제 junction이 되겠고, 부착 연접 같은 경우는 desmosome 같은 경우인데, 그러니까 우리가 항구에 배를 대면은 항구에 배가 이렇게 휩쓸려 가지 못하도록 닻을 내리잖아요. 그래서 이 부착 연접을 이 anchoring junction이라고 그래요. 닻을 이렇게 꽂듯이 이렇게 딱 정착 붙여 놓는 부착 연접이라고 그래요. 이 근육에 뼈에 뭐 근육 인대가 붙는 이런 걸 갖다가 말해요. 그 다음에 이제 gap junction, 이제 이게 틈새가 있는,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이제 물이나 시그널이나 신호들이 이제 서로 주고받을 수 있도록 여기 좀 구멍이 있는 연접, 이걸 이제 gap junction이라고 그러죠. 이제 그런 설명들이죠. 밀착 연접, tight junction, 소화관 같은 거, anchoring junction, 딱 이제 이렇게 항구에 배를 딱 대듯이 붙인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세포 뼈대와 이제 근육이 이렇게 밀착한다든지 붙이는 이런 걸 말하고, gap junction은 틈새, 틈이 있어서 물질과 물질이 이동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다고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그런 연결해주는 구조체, 그것이 gap junction이라고 그랬고, 심장의 근육세포라든지 이온의 흐름이라든지 이래서 이제 분자들이 이동하게 수 있도록 그런 이제 틈새가 있다, 막 그런 뜻이지요. 이해되죠, 그죠? 근데 이제 앞에서 우리가 봤던 거는 이제 이 동물 세포들이 이제 이렇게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걸 보여주는 그림이 되겠고, 그러니까 식물 세포는 세포와 세포 사이에 신호를 주고받고 하는 것을 우리가 세포질 연락사, 그러니까 식물 세포와 식물 세포 사이에 어떤 특정한 분자나 이온이나 이런 것이 이제 주고받을 수 있고 연결되어 있는 이런 기능을 하는 걸 세포질 연락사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림을 보시면은 이렇게 이쪽 식물세포와 이쪽 식물세포, 세포 안에는 이렇게 1차 막이 있고 또 이 1차 벽이 있고 그 다음에 중간층이 있고 그래서 연결되어 있겠죠. 그럼 쟁 바깥쪽에 이제 껍질 쪽에는 1차 벽, 2차 벽, 이제 2차 벽이 여러분들 그 껍질, 나무 껍질 있잖아요. 산에 가면은 그죠? 두꺼운 나무 껍질이잖아. 죽어 있는 그런 나무 껍질들이 외부의 어떤 충격이나 어떤 뭐 이런 압력에 방어를 해주는 그런 기능을 하는 것이 세포벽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여기 보는 것처럼 리그닌, 그러니까 이제 슈베린, 리그닌, 또 뭐 코르크 이런 게 쌓여서 그 식물 세포 벽을 이루고 그 식물 세포를 두껍게 단단히 싸는 섬유소가 되어서 식물 세포를 보호하고 지지해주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안쪽에 있는 원형질막보다는 10배에서 100배 정도 두껍다. 이 100배 정도가 두껍다고 보는 것은 polysaccharide, 다당류라든지 단백질이라든지 이런 게 이제 이 결합해서 바깥 껍질층에 다당류 섬유소를 이루게 되고 거기에다가 이 리그닌이나 슈베린이나 이런 것들이 쌓여요. 그래서 우리가 나무 껍데기, 뭐 소나무든 참나무든 껍데기 되게 두껍잖아, 그지? 그죠? 예. 그러니까 그런 이제 세포 바깥에 있는 그 막층 구조들이 이런 것들이 기본적인 이 세포막에다가 다당류나 단백질이 합쳐져 있는 이런 이제 다당류 섬유소로 되어 있고, 거기다가 리그닌이나 슈베린이나 이런 이제 코르크들이 이제 이렇게 축적이 더 쌓이게 되면서 두껍게 된다는 것이지요. 근데 이제 세포와 세포 사이에, 식물 세포와 식물 세포 사이에 있어서는 이런 이제 원형질 연락사를 통해서 서로 1번 세포와 2번 세포 사이에 뭐 영양분들을, 물이나 영양분 이런 것들 서로 주고받아서, 그래서 결국 우리가 이제 그 뿌리 같은 데서, 그죠? 뿌리에서 물을 흡수하면은, 그죠? 뿌리에서 물을 흡수하면 뿌리를 통해서 그 물이 뿌리를 따라 줄기로 가고 줄기에서 다시 이제 잎으로 이렇게 연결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그 식물세포 뿌리세포에서 또 줄기세포로 또 잎으로 이게 다 세포가 이런 식으로 연결이 돼서 물이 뿌리에서 흡수돼 가지고 줄기를 따라 잎까지 올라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것들이 이제 원형질 연락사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3교시에도 그 앞에 D 파트를 리뷰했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 앞에 이제 그 엽록체와 미토콘드리아의 그림을 한번 그려보라는 게 리포트가 되는데요. 결국 이제 이 3주차 강의를 끝나고는 동물세포, 식물세포 비교해서 그림을 그리고 이제 또 엽록체하고 미토콘드리아를 이제 2교시, 3교시는 그림을 그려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서 우리가 동물세포와 식물세포에 대한 그림을 그렸잖아요. 그죠? 2교시 마치고 그 3교시 마치고는 엽록체 미토콘드리아 그림.
요 그림을 좀 구체적으로 그려보라는 거죠. 이게 그라나 또 이런 스트로마, 여기 이제 모식도로 그린 거고, 여기 전자현미경 사진이죠. 여기 또 전자현미경 사진 이제 잘라서 단면으로 잘랐기 때문에 평면으로 보이는 거죠. 그죠? 근데 실제로는 입체적인 구조지만은 미세한 구조를 보기 위해서 잘라서 그림을 그리다 보니 사진을 찍다 보니까 이제 종이장처럼 판으로 보이지만 실제로는 이렇게 이제 이렇게 입체적인 모양을 가지고 있겠죠, 그죠? 그래서 이 미토콘드리아와 엽록체에 대한 그림을 잘 그려서 비교해 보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남은 시간 동안 여러분들이 이 그림을 한번 잘 종이에 한번 옮겨 그려 보시기 바랍니다. 네, 세포 그림도 그려보시고, 네, 상교시에는 엽록체와 미토콘드리아. 왜냐하면은 이제 이 기관이 이 에너지를 직접 생성하고 또 에너지원을 만드는 중요한 에너지와 관련된 중요한 소기관들이기 때문에 이걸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그려보고 더 정확하게 이해하면 좋겠다. 이런 의미에서 이제 과제를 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1교시, 2교시, 3교시 강의를 다 듣고 나서는, 네, 앞에 2교시에서 동물세포하고 식물세포 그림을 그리고 또 3교시 마치고 엽록체 미토콘드리아 그린 그림을 요걸 그려서 3주 과제란에 그림을 올려주면 됩니다. 되겠죠, 그죠? 전체 강의를 들은 이후에, 예, 동물세포와 식물세포의 구조를 그려서 비교해보고 또 에너지를 생성하는 엽록체와 그걸 ATP로 전환시켜서 에너지원으로 쓸 수 있도록 해주는 미토콘드리아, 이것을 비교해 봄으로써 이 세포 소기관들의 세포에 대한 핵심 기관들이기 때문에 이걸 직접 그리거나 아니면 인터넷에서 좀 땡겨 받아서 이 그림을 좀 그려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세포의 구조와 기능에 대해서 좀 더 세부적으로 이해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 3주차 강의 듣는다고 수고했고요. 다음 시간에는 유전물질의 전달에 대해서 조금 감수분열이라든지 멘델의 유전 법칙이라든지 유전자 지도라든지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3주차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강의를 다 듣고 반드시 세포그림, 엽록체와 미토콘드리아, 동물세포, 식물을 그려서 과제를 제출해야 여러분들 강의 출석이 인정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기억하시고 강의 못하더라도 끝내지 말고 반드시 17일, 4월 17일 네, 금요일 오후 5시까지 리포트를 작성해서 제출해 주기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상 강의를 마치겠습니다.